제 아내가 스위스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움직이기 힘든 아내를 위해 오! 오늘의 밥상은 저의 필살기 마파 순두부입니다. 양파 반 개 준비해서 썰어주고 대파 한 대
찹찹찹. 숑숑숑.
썰어줍니다. 파프리카 노란색 약간 잘게 잘게 깍둑깍둑 썰어주고 파프리카 빨간색 약간 똑같이 썰어주면 재료 손질 끝! 고추기름 다섯 스푼, 갈은 돼지고기 삼백오십 그램 달달달 볶아주고 여기서 불맛 조심하세요! 대파 투하! 함께 볶다가 남은 재료 모두 투하! 청양고추 한 개 싹둑싹둑 넣고 재료 한쪽으로 모아주세요. 간장 한 스푼, 바글바글 끓으면 모든 재료와 함께 섞어 볶아줍니다. 치킨 스톡 한 스푼, 주반장 친구 두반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잘 섞어 볶아줍니다. 물 이백사십 밀리리터 넣고 오늘은 두부 대신 순두부로 넣어봅니다. 순두부로 만들면 연한 식감으로 즐길 수 있어요. 그래도 야들야들한 순두부니까 조심조심 섞어줍니다. 전분물 넣어 농도 잡아주고 부드럽게 스르륵 스르륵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마파 순두부 완성!
뜨거워?
조금 뜨거울 거야. 밥에 비벼서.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알지? 너무 맛있지. 맛있어!
마파두부는 진짜 이제 나의 필살기야, 필살기. 제일 잘하는 요리라고 하면 이제 마파두부. 짠. 음, 맛있게 드세요.